안녕하세요. 여기는 황국장의 진국 운동 처방실입니다. 황국장의 진국 운동 처방실에서는 운동 중 불편감이나 통증을 느끼는 분들에게 본질적인 원인에 대해 설명해드리며 운동으로서의 해결법을 제시해드립니다. 여름 준비도 해야 되고 제대로 운동해보려고 큰맘 먹었는데 스쿼트만 하면 무릎 아프신 분들 정말 많으시죠? 시작부터 통증이라니 정말 의욕이 뚝 떨어지지 않을 수가 없네요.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스쿼트 시 발생하는 무릎 통증 해결법입니다. 스쿼트 할 때 무릎 아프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여러분, back knee라는 단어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무릎이 과도하게 뒤로 빠져있는 형태를 back knee라고 말하곤 합니다. 어, 예린쌤 잠깐만 앞으로 나와줄 수 있나요? 어, 예린쌤 어, 저번에 얼핏 들었는데 back knee 있다고 얘기하셨던 것 같은데.
네, 있어요. 저는 왼쪽 무릎에만 back knee가 있어요.
자, 예린쌤 한 옆으로 서서 한번 볼까요? 지금 옆에서 봤을 때도 카메라에서 보이겠지만 어, 왼쪽이 좀 더 뒤로 빠져 있어요. 얘는 조금 정상적으로 좀 서 있는 것 같고, 무릎의 형태는 지금 복숭아뼈 라인의 무릎이 동일선상에 있어야 되는데 어, 지금 좌측 같은 경우는 좀 더 뒤로 빠져 있거든요.
네.
혹시 한번 뒷모습도 한번 볼 수 있을까요? 그 뒤에서도 저희가 설명을 하겠지만 어, back knee가 있게 되면은 대퇴골의 다리뼈의 내회전이 더 심해져서 보면은 이쪽 무릎뼈 뒤쪽 부분이, 오금 부분이 더 바깥쪽을 바라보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다시 앞에 봐주시고요. 예린쌤 평소 운동하실 땐 좀 어때요?
운동할 때는 제가 그냥 전체적으로 왼쪽이 좀 약하다 또는 불안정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요.
뭐 통증이 있는 건 아니고요.
음, 신경을 쓰고 운동하면 괜찮은데 그냥 그런 날 있잖아요.
네.
신경 쓰기 싫은 날 막 운동하다 보면 무릎 가운데나 안쪽이 아파요.
음, back knee 자세에서는 허벅지 뼈가 안쪽으로 좀 말리게 돼요. 자연스럽게. 그 상태에서 펴지기 때문에 즉 내회전 상태가 좀 더 많은 상태가 되거든요.
음.
과한 내회전 상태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무릎 통증이 나타나는 양상도 내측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린쌤 그러면 테스트 한번 진행 좀 해볼게요. 어, 예린쌤 여기 한번 앉아보실까요? 편하게 앉은 상태에서 어, 양손은 여기 장골, 골반 위에 이렇게 올려주실게요. 이 상태에서 어, 대퇴골의 내회전을 상태를 한번 볼 건데, 일단은 오른쪽부터 대퇴골의 내회전의 방향은 얘가 안쪽으로, 다리뼈가 안쪽으로 들어가는 형태. 이렇게 혼자서 할 수 있을 만큼 한번 가볼게요. 오른쪽 요 정도, 그리고 반대쪽. 어, 보시면 지금 좌측이 훨씬 더 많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예린쌤 느꼈을 때는 좀 어때요? 그냥 확실하게 좀 체감이 되나요?
네, 눈으로 볼 때도 그렇고.
네, 그쵸. 네, 좌측이 아무래도 대퇴골의 내회전 경향성이 좀 심하다 보니까 back knee가 있는 쪽이 이렇게 문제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어, 네, 일어나 주시고요. 어, 감사합니다. 이제 들어가셔도 돼요.
자, 우리가 스쿼트 시에는 대퇴골의 적절한 외회전이 반드시 필요한데, 이렇게 한쪽 허벅지뼈의 과한 내회전 상태에서는 외회전이 제대로 발생하지 못하고 결국 잘못된 움직임 패턴으로 어, 무릎에 대한 통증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외회전을, 대퇴골 다리뼈에 외회전을 할 수 있는 기능 유도를 목표로 한 운동을 알려드릴 거예요. 혹시 내 무릎도 비슷한 상황인 것 같다 라고 느껴지신다면 오늘 알려드리는 운동을 꾸준히 따라해 보세요. 자, 그럼 지금부터 운동 처방 시작합니다. 먼저 간단한 스트레칭을 알려드릴 건데, 밴드를 이용한 개구리 자세 스트레칭입니다. 일단은 바닥에 개구리 자세로 다리를 벌려 앉아주세요. 발끝은 바깥쪽을 바라보게 바닥에 고정해줍니다. 그 상태에서 무릎이 불편한 쪽에 사타구니 쪽에 밴드를 걸어 바깥으로 당겨지게 고정해 놓겠습니다. 자, 이제 엉덩이를 앞뒤로 움직이며 스트레칭을 십오 회 반복할게요. 어, 하실 때는 시선은 내 몸이 바라보는 방향이랑 동일하게 바라봐 놓고 진행합니다. 약간 스쿼트 자세랑 비슷하게 움직임을 가져가 주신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스트레칭에서 포인트는 밴드의 장력이 허벅지를 바깥으로 살짝 돌려준다는 건데, 밴드 장력을 이용하여 외회전하지 못했던 분들도 밴드의 장력으로 인해서 외회전이 되게끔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이 자세는 단순히 스트레칭을 넘어서 고관절 정렬 회복에 매우 효과적이니까 통증이 없으신 분들에게도 운동 전 몸풀기로 꼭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으로는 레그 프레스를 활용해서 운동해 볼 건데요. 어느 헬스장에는 레그 프레스는 꼭 있기도 하고 등받이가 있어 스쿼트보다 비교적 안정적이라는 장점이 있죠. 먼저 등받이는 어, 보통 다 머신마다 좀 다르긴 한데 중앙 정도에 세팅을 해주세요. 발의 위치는 아래쪽 발판에 어깨 넓이로 놔줄게요. 이때는 발 각도는 살짝만 열어줄 수 있도록 합니다. 살짝만. 우리가 아는 레그 프레스는 여기서 그대로 진행하면 되지만, 오늘은 이렇게 아픈, 어, 예를 들어 좌측 무릎이 아프다 라고 했을 때 반대쪽으로 상체를 회전시켜서 운동을 진행할 거예요. 어, 예를 들어 오른쪽 무릎이 아픈 분이라면 상체를 왼쪽으로 틀어주시고, 왼쪽 무릎이 아픈 분이라면 오른쪽으로 틀어주면 됩니다. 이 동작만으로 왼쪽 허벅지뼈가 상대적으로 외회전되게 됩니다. 그럼 이 상태로 십오 회 반복해 볼게요.
어, 무게는 내 고관절부에 걸리게끔 세팅해 주시고 상체는 자연스럽게 틀어서 어, 반대쪽 손잡이 잡아주, 잡아줄 수 있도록 합니다. 이 상태에서 그대로 무게 받고 밀어주시고, 무게 받고 밀어주시고, 어, 제대로 하시면 엉덩이부터 고관절부로 힘이 들어오실 거예요. 허벅지뼈가 습관적으로 외회전을 못하니까 이렇게 몸통 자체를 틀어서 회전시켜줌으로써 허벅지의 외회전 상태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이 상태로 운동을 하게 되면 점진적으로 외회전 능력이 좋아지게 될 거예요. 무게는 기본적으로 통증이 없는 수준에서 십오 회씩 삼 세트 천천히 진행해 보세요. 이후 감각이 익숙해지면 상체가 정면을 본 상태로도 진행해 주시고, 이게 더 잘 된다 그러면은 스쿼트가 힘들었던 여러분들도 스쿼트를 진행할 수 있게 될 겁니다. 네, 마지막으로 밴드를 활용한 런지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밴드를 통증이 있는 쪽 다리의 바깥쪽에 걸어주세요. 저희는 아까 예림쌤 기준으로 좌측으로 진행을 할게요. 밴드를 통증이 있는 쪽 다리 무릎 살짝 위에 걸어줍니다. 이렇게 밴드에 저항하는 힘이 허벅지뼈에 외회전을 만들어서 무릎 정렬을 바로잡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때 중요한 점은 우리가 외회전을 만든다고 해서 얘를 바깥으로 돌린다는 느낌 때문에 과하게 뜨게 되면 반대로 외회전이 과해져서 통증이 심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발바닥 안쪽, 특히 엄지발가락 뿌리 부분을 지면에 단단히 붙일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 밴드가 이쪽으로 안쪽으로 당기는 힘에 저항해서 발가락은 잘 고정해놓고 어, 동작을 십오 회 반복해 볼게요. 내려가실 때는 밴드의 저항을 느끼고 내가 계속 흔들리면서 가는 게 아니라 일정한 포지션을 유지한다는 생각으로 진행해 주도록 합니다. 이때 무릎이 안쪽으로 계속 넘어가지 않게, 말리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운동 진행 중에 무릎을 갑자기 확 피시거나 이런 동작은 하시면 안 되고, 혹시 무게중심을 뒷발로 넘어가서 뒷발로 진행하시는 게 아니라 앞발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어, 가동 범위를 방금 저처럼 다 써서 하는 게 힘들다고 하시면 이 상태에서 엉덩이에 힘이 들어오는 걸 확인해 주시고 짧게 진행하셨다가 점차 가동 범위 늘려가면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다면 맨몸 스쿼트 한번 해보세요. 어떠세요? 처음보다 훨씬 부드러운 느낌이 나죠? 오늘의 문제는 하체 운동 시 무릎 내측의 통증이었죠. 본질적인 원인은 허벅지의 과한 내회전 상태로 인한 무릎 관절의 잘못된 움직임입니다. 그에 맞춰 허벅지 뼈의 외회전 움직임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의 운동이 오늘 저의 처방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무릎 통증을 호소하시지만 혼자서 해결이 안 되는 경우도 많으실 거예요. 통증 부위만 보지 마시고 그 원인을 만들어낸 동작 습관이나 몸의 정렬 문제인지를 먼저 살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본질을 꿰뚫는 운동 처방, 청국장처럼 진한 황국장이 여러분의 불편감을 해소시켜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시리즈에서 또 만나요.